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 층 사 인 팟을 편하게 돌 수 있는 꿰사 연발 빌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에 사냥할 때 최대 일억 데미지까지 나오고 어떠한 swap도 없이 두리엘, 도살자, 말파스 등을 잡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에 나온 무기숙련 버그가 패치되기 전까지는 가장 강력한 도적 빌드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장비부터 말씀드리면은 투구에는 샤코를 끼고요. 샤코가 없으신 분들은 위세 투구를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갑옷은 어스름한 위상을 사용하고요. 근피감, 원피감, 최대 생명, 피해 감소, 방어 이런 옵션을 챙기시면 됩니다. 장갑은 교묘한 사격을 쓰고 있고요. 공속, 회피 공속, 꿰뚫는 사격까지는 무조건 챙겨주시고 나머지 하나를 연발이나 민첩, 극대화 확률 이런 걸로 껴주시면 됩니다. 바지는 돌격 전차를 사용하고요. 옵션은 이제 상의랑 똑같은데 추가로 회피 옵션을 챙겨주셔도 무방합니다. 신발은 공통의 비참을 쓰고 있고요. 어, 지금 피하기 충전을 쓰고 있는데 이거보다는 공격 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옵션은 이속이랑 저항 세 줄을 챙기시면 되는데 이 저항을 챙기실 때 반지에 없는 저항을 챙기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반지에 독저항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독저항을 빼고 나머지 저항 세 개를 챙긴 다음에 독저항을 올려주는 에메랄드는 한 개만 박아주고 번개 저항을 올려주는 토파즈를 두 개 박으시면은 이렇게 저항을 전부 칠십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무기는 쇠뇌 버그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쇠뇌를 껴주시고요. 위상은 재빠른을 넣었습니다. 원래는 검의 달인을 넣었는데 이 샤코의 기본 공속이 안 붙거든요. 일반 투구를 쓰실 때에는 투구에 기본 공속을 넣어가지고 공속을 확보할 수가 있었는데 샤코를 쓰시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재빠른을 넣어서 공속을 좀 챙겨줬습니다. 옵션은 민첩이랑 극대화 피해를 무조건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모능이나 핵심 피해, 취약 피해, 주입 극대화 피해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좀 취향인데 단검을 쓰시면은 구멍 뚫기 속도가 빨라져요. 그래서 단검 쓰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위상은 원소의 위상을 쓰고 있고 옵션은 민첩이랑 극대화 피해를 챙겨주시고 나머지를 취약, 핵심, 모능, 주입 극피 그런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원래 민첩을 붙여야 되는데 마부하다가 좀 실패를 해가지고 그냥 모능을 쓰고 있습니다. 나머지 한쪽은 규탄을 써주시고 이제 우선순위는 고유 옵션, 기본 기술 공격 속도, 극대화 피해, 핵심 기술 피해 이 순으로 보시면 됩니다. 반지는 기대하는 자랑 얼음 연금술을 쓰고 있고요. 옵션은 극대화 피해랑 생명을 무조건 챙기신 다음 취약 피해, 극대화 확률, 근거리 피해 이런 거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 극대화 확률을 안 챙기시면은 정밀도가 잘 안 쌓여요. 그러니까 그냥 때리면은 정밀도가 일 스택 쌓이는데 치명타로 터지면은 이 스택이 쌓이거든요. 원래 하늘 사냥꾼을 쓸 때에는 이게 치명타가 고정적으로 터지니까 극대화 확률이 낮아도 문제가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하늘 사냥꾼이 아니고 이 쇠뇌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극대화 확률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맞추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맞추셔야지 평타를 네 번만 써도 정밀도를 육 스택 쌓을 수가 있어요. 목걸이는 검의 달인을 쓰고 있고요. 옵션은 개인적으로는 이속, 근피감, 재감, 혹한의 기교 아니면은 무기숙련 이렇게 네 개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혹한의 기교랑 무기숙련은 취향인데 일반 몹을 좀 더 잘 잡고 싶으면은 혹한의 기교를 쓰시면 되고 보스나 말파스 아들 이런 거를 잘 잡고 싶으시면은 무기숙련을 쓰시면 됩니다. 취향대로 쓰시면 돼요. 다음에 청지기 말씀드리면은 지배석은 폭풍우를 쓰고요. 영원한 밤, 혹한, 방사를 사용합니다. 영원한 밤이 없으신 분들은 이 보호를 써가지고 피해 감소 효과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거 한쪽은 당연히 아드레날린 폭증을 사용합니다. 이거는 뭐 전직업 거의 공통이죠. 창시랑 전술적, 지속시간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은 이 오십 퍼센트 고변산 증가 효과가 거의 항상 적용됩니다. 창시가 없으신 분들은 어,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진짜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전문화는 연계점수 사용하고요. 다음으로 스킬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버그를 쓰기 위해서는 구멍 뚫기를 써야 합니다. 선택지가 없어요. 구멍 뚫기 찍어주시고 연발이랑 꿰사 전부 마스터해줍니다. 그리고 고급 꿰뚫는 사격을 찍어야지 감속 피감 효과를 좀 더 잘 받을 수가 있어요. 고급 꿰사를 추천드립니다. 튼튼함이랑 흡수의 일격도 마스터해주시고 여기는 무기숙련 전부 찍어주시고요. 어둠의 장막 이건 좀 취향입니다. 전복시키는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역습하는 쓰셔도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전복시키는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날렵함이랑 착취아기 전부 마스터해줍니다. 그리고 암흑주입은 뒤섞은 암흑주입을 써가지고 이 비물리 피해를 올려주시면 좋아요. 암흑주입이나 냉기주입을 쓴 다음에 꿰사를 쏘면은 물리 피해가 아니고 비물리 피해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 십이 퍼센트 데미지 증가 효과를 받을 수가 있어요. 뒤섞은 암흑주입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취약은 착취 한 개밖에 없는데 어차피 그 착취 삼 초 안에 몹을 거의 다 잡아요. 그래갖고 뒤섞은 암흑주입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냉기주입은 데미지 올려주는 뒤섞은 냉기주입 써주시고 혹한의 기교랑 싸늘한 무게도 다 마스터를 했습니다. 이거 싸늘한 무게를 안 찍고도 해봤거든요. 이걸 안 찍으니까 어는 정도가 좀 덜한 것 같아갖고 그냥 찍어줬습니다. 다음에 궁극기로 넘어와서는 아드레날린 촉진은 한 개만 찍으시고 이 자극이랑 신속을 마스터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자극이 활도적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효과를 되게 잘 봤습니다. 마지막은 당연히 정밀도를 쓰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정복자 말씀드리면은 처음에 주입 문양을 넣어가지고 주입된 기술의 피해랑 주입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좀 줄여주고요. 여기 생명이랑 모든 원소 저항도 같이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영업비밀로 넘어가신 다음에 순찰자를 넣어주시고요. 여기 파국을 찍어서 극대화 피해도 같이 올려줬습니다. 세 번째로 목격자 제거로 가신 다음에 여기 효용성을 넣어가지고 가성비 좋게 공격력이랑 생명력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 약화를 쓰셔도 되는데 약화를 쓰면은 포인트를 세 개 더 써야 됩니다. 그게 조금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저는 효용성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멸망을 찍어가지고 건강 피해랑 극대화 피해도 챙겨줬습니다. 꿰사는 건강 피해가 되게 좋아요. 찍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효용성 관련해서 질문이 되게 많은데 이게 지능이 두 개밖에 없어요. 여기 희귀노드랑 이 아래 칠짜리밖에 없는데 이 효용성 효과 때문에 희귀노드에 있는 지능이 이십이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인벤으로 보시면은 보너스가 안 된다고 나올 텐데 실제로는 잘 적용이 됩니다. 네 번째는 소름 돋는 전리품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에 착취를 넣어서 취약을 확보해주고요. 전설 노드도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입을 쓴 다음에 꿰사를 쏘면은 그게 비물리 피해로 바뀌어요. 그래서 소름 돋는 전리품 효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주입된 기술의 피해랑 비물리 피해도 찍어주시면은 데미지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비열한 습격으로 가신 다음에 고변산 전설 노드 찍어주시고 여기 건강 피해도 챙겨주시고 문양은 통제를 넣어주시면 돼요. 빙결이 되게 잘 되기 때문에 통제 이십 퍼센트 고변산 효과를 되게 잘 받습니다. 마지막은 약점 노출로 가신 다음에 전투 문양을 넣어주시고 사십구 포인트를 전부 땡겨서 극대화 피해를 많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도적 버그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로 무기숙련 버그가 있습니다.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 우측 상단에 카드를 보시면 자세하게 나오지만 간단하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이 무기숙련을 영까지 만든 다음에 일 이상 찍으면은 버그가 발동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시면은 게임을 끄시기 전까지는 항상 버그가 적용됩니다. 데미지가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세지는 버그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이외로는 쇠뇌를 반드시 써야 되고요. 활은 안 됩니다. 쇠뇌 쓰고 이 구멍 뚫기로 정밀도 스택을 일 이상 쌓아야지 이 버그가 발동돼요. 그러니까 구멍 뚫기를 안 쓴다거나 정밀도 말고 다른 패시브를 쓰시면은 버그가 적용 안 됩니다. 그리고 사용해야 되는 버그가 한 개 더 있는데요. 이 원소희라는 위상이 있는데 이제 이거를 양손에 이렇게 원소희를 낀 다음에 던전에 입장을 합니다. 이렇게 던전에 입장한 다음에 원래 양손 무기로 바꿔요. 그러면은 이게 삼십 퍼센트가 아니고 육십 퍼센트가 적용되는 버그가 있습니다. 스냅샷이라고 부르는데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디아블로에서 그 재화 복사 버그가 아닌데 버그를 안 쓰는 거는 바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써주시면은 더 높은 데미지를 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빌드 메커니즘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핵심 메커니즘은 당연히 이 정밀도에 있는 어마무시한 고변산 피해 증가량이고요. 이제 여기에 더해서 이 혹한의 기교에 있는 고변산 데미지 증가랑 정복자의 통제 문양에 있는 고변산 데미지 증가, 비열한 습격에 있는 고변산 데미지 증가, 여기 소름 돋는 전리품에 있는 고변산 데미지 증가, 이런 거에 더해서 이제 위상에서도 각종 고변산 데미지, 검의 달인, 기대하는 자, 원소 이런 고변산들을 잔뜩 챙겨가지고 최대한 좀 높은 데미지를 내는 그런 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운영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타를 네 번 정도 쓰면은 이렇게 정밀도가 육 스택이 쌓이거든요. 이 다음에 암흑주입 쓰고 꿰사 쓰시면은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또 네 번 때려가지고 다 쌓고 꿰사 쓰고 또 네 번 때려서 육 스택 쌓고 냉기주입 쓰고 꿰사 쓰고 이것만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씨씨 걸리면은 그림자 걸음으로 풀어주고요. 도살자나 말파스 아들 나오면은 그때만 이렇게 연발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백 층 사 인 난이도 사냥 영상 보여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도살자는 잘 잡는데요, 여러분? 그 말파스의 아들이 엄청 피통이 많은가 본데? 네, 건강 상태 끝나니까 또 안 죽는다. 아, 확실하네. 아까는 그, 저 뭐냐, 극대화 저항 때문에 안 죽었던 거고, 이백 렙 근성은 진짜 어, 쉽지 않긴 했어요. 네, 진짜 밥 먹고 자는 시간 빼고는 계속 지름만 돌았던 것 같은데 쩔도 많이 받고. 그 도와주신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이십사 층 초대해가지고 경험치 주시고 그렇게 도와주신 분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뭐 간신히 찍은 거지, 아, 그냥 혼자 했으면은 절대 못 찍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도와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내일 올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볼게요. 영, 아 맞아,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어, 일단 한 1시까지만 좀 돌고 그 다음부터는 영상을 조금 찍어보겠습니다.
휴방 때 잘 쉬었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해피님 진짠가요? 휴방 앞으로 안 하시나요, 해피님? 야만 얘기 타 방송에서도 많이 하나요? 아, 그러면 다행인데. 센 건 센 거죠. 약해도 하고 싶은 빌드 하는 건 개인 취향이죠. 그쵸. 네, 이제 저는 욕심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빌드도 최소한의 성능은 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죠. 어, 그렇습니다. 그냥 제 욕심이에요, 욕심. 네, 이제 시즌 쓰리입니다. 바바가 앞으로 계속 강할지는 모릅니다. 벨페도 있고 시즌 사 확장팩의 신규 캐릭도 있고. 그때 바바는 그랬지, 그랬, 어, 그렇죠. 그렇게 추억으로 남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일단 네, 이게 신뢰가 안 가는 거는 어쩔 수가 없긴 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거 원소 스왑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데미지가 잘 뜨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판도 스왑 안 했던 것 같은데. 아니요, 저도 하루는 쉬어야죠. 아, 근데 사실 그게 맞긴 합니다. 이게 뭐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방송 처음 할 때는 이제 이모탈에서 했거든요. 어, 근데 그때 한 두 시간만 말해도 목이 되게 아팠습니다. 뭐 지금은 좀 좋아지긴 했는데 뭐 쉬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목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쉬면서 하는 게. 이게 다 불자의 무능력한 탓인 밸런스만 맞추면 아무런 분란도 없음. 그니까요. 네, 사실 제가 다른 게임 하면서는 이 밸런스 가지고 불평불만을 많이 안 합니다. 저도 그 완벽할 수 없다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성능 차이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나면은 그러면 그냥 받아들이거든요. 아, 그 정도는 그 시대에 따라서 뭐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다. 내가 하는 직업이 다른 직업보다 이십 퍼센트가 세지는 날이 분명히 올 거다 이러면서 버티는데 이제 어, 이 디아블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가 아니어가지고 아, 그게 좀 되게 서운한 거죠. hack and slash 게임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한데 사실 이십 퍼센트 차이도 되게 크거든요. 한 십 퍼센트 차이만 나도 이게 약간 좀 게임에 진심인 입장에서는 되게 크게 느껴지는데 아, 디아블로는 몇 배가 차이가 나버리니까 좀 되게 아쉬운 부분이 큽니다. 만약에 도살장 할 때도 이 밸런스 차이가 없었으면은 뭐 원래도 재밌게 했었지만 아마 훨씬 더 재밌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좀 많이 아쉽죠.
스왑 따윈 필요 없는 게 아니고 까먹은 거죠. 여러분 스왑을 해야지 강력합니다. 스왑 안 하면 조금 약해요. 연타만 파고 계시다고요? 타격감 하나로 가고 있는데 백 단까지는 만족스러워요. 어, 어, 대단하십니다. 연타로 성능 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타클래스도 바바만큼 위상 좀 쓰게 해줬으면 하네요. 그러게요. 뭔가 아 저도 되게 아쉬운 부분인데 고유템을 좀 많이 쓰게 되면서 일반 위상을 쓰기가 되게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쓰고 싶어도 자리가 없어요. 그거는 좀 해결을 해주면 좋겠는데.